세 가지 제품을 준비했는데 오늘 두 가지를 하라고 해서 일단은 제가 이거 더샘의 온 국민템이에요. 이거는 나스의 섹스 어필과 너무 흡사하다.
음.
전 국민이 아는 거라서 이거는 식상하잖아.
음.
저는 이거를 빼겠습니다. 음.
단점이 솔직히 하나는 있어요.
어떤 거?
어.
이게 엄청 잘 깨져요. 네, 그러니까 제가 화장품을 막 들고 다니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음 알아요.
아시죠? 네, 다, 다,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시고.
예. 어, 많이 사용했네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아니, 메이크업 튜토리얼 하다 보면은 너무 제품이 많다 보니까 두두둑 떨어지잖아요.
음.
떨어질 때 얘가 제일 많이 깨지더라고.
음.
그런데 이거는 정말 나스의 섹스 어필이라고 너무 저렴이라고 국민 저렴이라고 했으니까 저는 이거를 갖다 냈으면 오늘 일 등인데 이거를 빼고요.
맞아요.
진짜 신박하게 저는 놀라지 마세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근데 약간 오렌지빛이 더 도네요, 이게.
아, 동양계의 피부가 원래 그 저기 노란빛이잖아요.
네. 네.
이 색깔 딱 얹었을 때 이 색깔이 이 색깔 발현이 나요.
네, 오리지널 컬러는 약간 더 핑크빛이
네.
음,
나고 지금 오늘 가져오신 제품은 코랄빛이 약간 더 가미된 제품입니다.
음. 음.
그렇죠.
이거 가루 날림 원래 진짜 심한데?
잘 펴바르면 돼.
아, <laughs> 제가 가져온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완전 촉촉하고 곱고 웬만한, 저는 이 나스 제품보다 이 제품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얘는 텁텁한 느낌인데 얘는 촉촉하고 가루가 굉장히 고운 느낌이 들거든요.
아, 일단은 딱 만졌을 때 그 pressed
음.
파우더.
파우더
음.
어.
같은 그 투명 파우더 같이 고운 입자가 특징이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거의 유사하면서도 한 톤 어두운 네, 그런 느낌입니다.
음.
제품은 너무 좋아요. 하지만 오늘 섹스 어필과는 너무나 천지 차원으로 다른 색깔입니다.
아, 어떻게 달라요?
음.
얘랑 얘랑 얘랑도 똑같구만, 지금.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어, 똑같은 색깔이다 했을 때 얼굴 피부에 얹었을 때는 정말 다르잖아요.
이게 젊, 젊은 피부에 발라봤을 땐 또 다릅니다.
동공
다릅니다.
도, 뭐 젊은 피부, 야, 너는 나이 안 먹을 줄 알지?
<laughs> 아니, 아니, 우리 십 대가, 아니, 오늘 십 대가 타깃이니까.
어머, 얘 웃기는 얘, 얘. 어머나 기가 막히다 진짜.
십 대가.
어머, 나이 먹어 서러워 정말 마음 편안하게 하나 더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에뛰드하우스의
이 제품이 이제 섀도우계 저렴이의 대표적인 제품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
어.
그렇죠.
오늘 발라본 결과 굉장히 얇게 뽀송뽀송하게 발리고 있어요.
네, 그거예요. 되게 얇은데도 뽀송뽀송해지고요.
음.
그 다음에 모공 부각이 안 돼요. 이거 하나만 갖고 있으면 여러분들 나도 오늘 내 볼따구에 비싼 섹스 어필을 바르고 나왔어. 다 그러실 거예요.
<laughs> 네, 그러면은, 네.
자, 그러면 여기에 받고 네.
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일단은 이 제품을 개인적으로 여기 이 라인을 다 샀거든요.
음.
이 제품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
음.
솔직히 이거 발색도 좋고요. 그다음에 뭉치지도 않아요.
음.
근데 두 가지 단점은 뭐냐면 얘가 되게 텁텁하게 발려요. 그러니까 발색이 너무 진하다 보니까 누가 봐도 블러셔 했네 라는 어떤 티나는 블러셔의 대명사고요.
음. 음.
두 번째는 나스의 섹스 어필과는 전혀 안 맞는 오렌지빛이에요. 열일했니 너?
음. <laughs> 음.
너 열일했니? 너 코덕이잖아. 너 뷰티 유튜버잖아. 아, 참네. 오늘 또 이겼네. <laughs> 진짜. 우리 축배를 듭시다. 커피 좀 주세요.
아, 근데 이 오빠 너무 솔직히 말을 너무 잘해서 솔직히 이거 말이 안 돼요.
아니, 아니, 아니 뭐 아니 뭐하러 대결을 해?
왜냐면은 맨날 홈쇼핑에서 막 따다다다다 하고 오는데 저와 같나요? 장사 잘하시겠어요.
네?
장사 잘하시겠다고요.
왜, 왜, 왜? 왜, 왜 울면서 얘기해? 왜 동정, 왜 동정심, 아니 내가 뭐 했다고 이게요.
왜 애를 울려요?
속으시고 이건 아니잖아요. 우리, 우리 메이크업에, 어머!
<laughs> 썸네일 따주세요, 저. <laughs> 저 프로라며요.
야, 나는 뭐 울지 못해서 그러냐?
아, 갑자기 울어.